안녕하세요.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분양형호텔, 즉 수익형호텔 관련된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아, 이러한 분양형호텔, 수익형호텔에 대한 문의가 몇 년 전부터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었고, 저 역시도 상당히 많은 사건을 처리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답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은 이렇습니다. 저는 인천에 있는 호텔의 구분 소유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호텔은 분양형 호텔로서 이미 기존에 영업을 하던 운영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존 운영사가 약정 수익률을 맞춰주지 않고 신뢰를 잃어서 상당수의 구분 소유자들이 모여서 새로운 운영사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관할군청에 영업신고를 하니 담당 공무원으로부터 저희 호텔에 기존 운영사가 있고 분쟁 현장으로 보이기 때문에 프런트나 린넨실 등이 위치할 로비에 적법한 사용 권한 또는 권리 권한을 받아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호텔은 구분 소유자들이 첨예하게 대립해서 저희 쪽은 면적이, 반대쪽은 구분 소유자의 머릿수가 조금 우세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적법한 관리단 대표를 뽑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만약 관리 권한을 제시하지 못하면 관할구청이 영업신고를 거부할 수 있는 것인가요? 자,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분양형호텔, 수익형 호텔은 사실상 집합건물입니다. 따라서 집합건물이기 때문에 적용되는 법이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즉 집합건물법이에요. 이러한 집합건물에서 숙박업을 하기 위해서는 집합건물법 이외에도 공중위생법에 따라 가지고 신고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고는 수리가 되어야만 되는 것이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분양형 호텔은 공중위생법의 적용을 받게 되는데요. 제가 공중위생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중위생법 제이 조의 정의에 보면은 숙박업이라 하는 것은 손님이 잠을 자고 머물 수 있도록 시설 그리고 설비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을 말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이 뭐냐 하면 이러한 집합건물도 숙박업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중위생법 제삼 조에 의하면 제일 항에 공중위생영업을 하고자 하는 자는 공중위생영업의 종류별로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시설 및 설비를 갖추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숙박업을 보통 생활형 숙박이라 하거든요. 이러한 숙박업을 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시설 및 설비를 갖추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만 하면 이러한 숙박업을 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법 규정의 취지는 관할 행정청이 숙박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공중위생 영업을 영위하기 위한 시설이나 설비를 갖추고 있는지 이 여부를 관할관청이 한번 살펴보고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신고를 수리하라, 이런 취지인 것이지, 숙박 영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프런트나 린넨실 같은 공용 부분에 대해서 적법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따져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문의하신 사항과 같이 숙박 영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프런트나 린넨실을 갖추고서 영업 신고를 하면 거기에 맞춰서 신고를 수리하면 되는 것이지, 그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적법한 권한이 있는지 여부를 관할관청에 따질 것은 아닌 것입니다. 만약에 프런트나 린넨실에 대한 적법한 사용 권한이 없다는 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이러한 공중위생 영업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거부는 부당한 거부라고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부 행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으로 다툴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